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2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이에 바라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돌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십자가의 선물에 담긴 의미 두 번째 시간으로 희롱과 수치가 주는 메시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재판하면서 죄가 없다는 것을 아시고 손을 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은 무리를 동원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치며 십자가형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병들은 예수님에게 고통과 수치를 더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채찍질을 했습니다. 로마 병정의 채찍은 맞은 자리에 살점이 함께 찢어지도록 양쪽에 납덩이가 박힌 가죽끈이었습니다. 군병들은 채찍질에 맞아 쓰러져 있는 예수님을 언덕으로 끌고 올라가 죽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딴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재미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무장한 군인들이 채찍을 맞아 탈진하여 초죽음이 된 예수님을 둘러싸고 구타하며 조롱과 희롱을 하고 있습니다. 채찍질은 명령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26절에 보면 이에 바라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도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거반 죽게 된 자에게 침을 뱉으며 희롱하고 수치를 주면서 쾌감을 느끼는 저들은 누구란 말입니까?
30절 말씀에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침뱉음이란 고통을 주기 위한 행동보다는 그 사람의 인격의 수치를 주기 위한 행동입니다. 침뱉음을 당할 때 누구든지 모욕을 느끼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깔아뭉김으로 자신을 높이려는 것은 그 사람 안에 있는 죄의 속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께 한 일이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바로 내 안에 있는 죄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예수님이 조롱과 수치를 당하셨으니 우리도 예수님께 병정들이 한 것처럼 우리도 그 일을 동일하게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왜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고 갈대로 머리를 치며 희롱을 당해야 했습니까? 성경은 그것은 바로 죄로 인해 타락한 우리의 모습을 대신 담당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에 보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더니, 우리 모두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서 각기 제 길로 가던 하나님 보실 때 본질상 진노를 받아야 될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죄인들의 마음에는 야수와 같은 죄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 마음속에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죄의 속성이 뿌리 안에 내리고 있습니다. 이웃을 파괴하고도 쾌감을 느끼는 죄는 가정을 파괴하게 되고 이웃을 파괴하게 되고 자기 자신마저 파괴하는 죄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죄를 저지르면 얼굴에 수치를 당하고 부모님 얼굴에 먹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들을 보면은 얼굴을 가리고 나옵니다. 그러나 간혹 얼굴이 뻔뻔한 사람들은 얼굴에 철판을 깔고 나오기도 합니다.
이사야서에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수치와 조롱을 받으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우연히 희롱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연히 수치와 조롱을 당한 것이 아니라 이 장면 또한 성경에 미리 예언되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이사야 50장 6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제물이 되어 피를 흘리시면 되는데 왜 뺨을 맞았으며 왜 침뱉음을 당하며 조롱과 수치까지 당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당하신 모욕과 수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로 인하여 수치를 당해야 하는 죄인들의 얼굴을, 어두운 얼굴, 수치스러운 얼굴을 대신하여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수치를 당하심으로 우리의 죄악으로 인한 어두운 수치의 얼굴을 가려주시고 대신 의의 밝은 얼굴을 덧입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모욕과 수치는 우리의 어두운 면을 친히 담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가 너희의 어두운 면을 다 담당했으니 너희는 세상에서 이런 모욕과 희롱을 당하지 말고 당당하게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라는 메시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저주를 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들이 얼마나 죄로 물들어 있는가를 바라보아라. 예수님에게 모욕과 수치를 주는 군병들의 행위는 죄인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이웃을 짓밟고 희롱하고 수치를 보면서 쾌락을 느끼는 인간들의 모습을 예표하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의 간증을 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살았던 동네에 저희 친구의 형인데 나이는 몇인지 모르지만 지적장애를 가진 키가 큰 청년이었습니다. 말도 하지 못하고 침을 흘리며 거지처럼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이들은 돌을 던지기도 하고 놀려대기도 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친구들과 뒷동산에서 연을 날리며 놀았는데 그 형이 산에 따라 올라왔습니다. 숲속에 앉아있는 그 형에게 우리는 친구들과 같이 갈대를 꺾어서 머리를 때리고 모자를 쓴 머리에 갈대를 꽂아서 아프게 하면서 희롱과 조롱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행동인 줄도 모르고 그 형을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다른 날에는 참고 그냥 멀리 달아났는데, 멀리 그냥 갔는데 그날은 너무 아팠는지 참고 있다가 그분이 벌떡 일어나면서 화를 냈습니다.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은 처음 보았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놀랬는지 집으로 도망쳐 왔습니다. 그런데 그날부터 손등이 빨갛게 되면서 날씨가 추우면 생기는 아르레기가 온몸에 생기게 되었습니다. 14년 동안을 아르레기로 고생하면서 약을 발라도 낫지 않는 고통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제가 24살 되는 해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해에 하나님의 은혜로 아르레기가 온전히 깨끗하게 치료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나의 모든 질병을 담당하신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 사건 이후로 50여 년이 지난 저는 목사가 되어 지난 주에 2020년 3월 21일에 오늘 말씀을 증거하면서 녹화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희롱과 수치에 담긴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설교를 준비할 때도 나를 그토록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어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수께서 갈대를 맞으며 희롱을 당하고 침뱉음으로 수치를 당한 것이 바로 나의 죄로 말미암아 병정들이 희롱하고 수치한 것 같지만, 수치를 준 것 같지만 바로 내가 예수님을 조롱하고 수치를 준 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꿈속에서 그동안 잊고 있었던 50년 전에 바로 그 형이 내 친구와 함께 우리 집에 찾아온 것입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하나님은 꿈으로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전에는 말도 못하는 분인데 꿈속에서는 몸이 정상인 것 같이 보였고 친구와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그 모습이 얼마나 좋아 보였는지 제가 다가가서 인사를 하자 손을 내밀며 악수하며 반갑게 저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꿈속에서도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신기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의 설교를 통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꿈을 통하여 예수님을 예표해 온 그 형을 제가 희롱하고 조롱한 것이 바로 예수님을 모욕하고 수치를 준 죄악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50년 전에 그분이, 그 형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고 내가 당시에 어린 나이지만 예수님께 갈대를 들고 머리를 치며 희롱하던 군병의 모습으로 내 안에 그 죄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새벽에 꿈에서 깨어나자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하며 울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속에서 예수님의 수난의 모든 일들이 나로 말미암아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꿈속에서 그 영을 만나게 하고 화해를 시켜주셨습니다. 예수님 정말 죄송합니다. 나 때문에 수치를 당하시고 희롱을 당하셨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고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주여, 나는 아무런 의가 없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당하신 조롱과 수치를 당하신 그 모습에 담겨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너의 어두운 면은 내가 담당하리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그러므로 너희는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말아라 하는 사랑의 음성이라고 하는 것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고 천국으로 인도되어 밝은 빛으로 밝은 얼굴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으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가 당해야 할 수치를 대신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죄사함 받아 의로운 자로서 이제 얼굴의 어두운 면을 벗어버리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당당하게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주어졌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녀들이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기죽지 말고 담대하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의 선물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도 예수님이 당하신 모욕과 수치로 인하여 영원히 수치를 면하게 하셨으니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시고 잊지 마시고 그 사랑을 우리도 이 세상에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죄와 어둠에 미혹되지 않도록 날마다 깨어 기도하시고 말씀의 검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죄와 싸워 이기고 승리하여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